기독교, 실제로 그리스도교 신학의 역사를 탐구해 보면은 형이상학의 대상으로서, 형이상학의 탐구 주제로서 다뤄진 게 신입니다. 첫 번째 뭐냐, 존재로서의 존재를 묻는 것. 이게 뭐냐면 다름 아니라 실체입니다. 이 실체를 다루는 게 형이상학의 목적이고요. 그 실체 가운데 최고의 실체, 최고의 존재자, 자기 자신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다른 것들을 움직이게 해주는 것. 그걸 이제 우리 뭐 부동의 동자로 표현하죠. 그러니까 신이나 영혼이나 우주를 다루는 이런 것들을 이제 특수 형이상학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특수 형이상학의 대상이 되는 게 바로 신입니다. 그렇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특수 형이상의 개념을 통해서 신을 다루게 돼요. 그러니까 존재론적, 존재론이 없으면 신을 다룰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우리가 사유하는 사고 체계 안에서의 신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우상에 불과한 거고, 그걸 이제 넘어서려는 게 뭐냐, 마리옹의 시도라고 하는 거죠. 존재 없는 신이라고 하는 마리옹의 규정은 뭐냐면 형이상학적 존재라는 그 규정성에 속하지 않는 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신다운 신이고, 그게 참된 신이고, 그 하이데거 표현을 빌자면 그, 그 신 앞에서 우리는 찬양도 기도도 할 수 없고 제물을 바칠 수도 없고 춤도 출 수 없다. 이게 하이데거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그 문제의식을 받아들여서 마리옹 성찬례의 해석학, 이게 우리가 어, 신학의 준거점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신학은 말씀으로의 그 고유한 전환의 다른 어떤 진보도 의도할 수 없고, 신학자는 공동의 성찬 안에서 다시 주교가 되거나 한 명의 가련한 신자가 된다. 그러니까 신학자도 뭐냐, 개념으로 신을 이리저리 뭐 하는 뭐 이렇게 집어넣고 어떠한 그 어, 고담중론을 이렇게 펼친다 해도 뭐냐, 성찬례 안에서는 다들 가련한 신자가 돼야 된다. 왜? 그 성찬례가 바로 그리스도의 아이콘이 드러나는 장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체험 중심의 신, 신앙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형이상학 이후의 신앙, 탈형이상학적 신론을 제시한 게 마리옹이 선구적인 방식으로, 이 이후에 이제 마리옹의 길을 따라가는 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 맞다. 형이상학으로 우리가 신을 다루는 게 굉장히 제한적이겠구나. 마리옹 같은 사람의 입장을 따르는 입장에서는 무슨 신존재 증명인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왜? 그게 다 형이상학의 그게 기술 방식이라는 거예요. 신이 나타나면 거기에 반응하는 그것을 우리가 다뤄야지, 신이 있고 없고를 다루는 것 자체가 이미 전통 형이상학의 증명 도식에 따라서 신을 우겨넣는 거다라고 봐요. 그래서 마리옹 그 해석도 다 뒤집어 버립니다.